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짝퉁신인 대통령 나가기 위해 나이를 늘렸다. 거짓말로 이 행정 업무 방해가 아니냐, 그리고 문서 위조가 있지 않았느냐라는 합리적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 짝퉁 신인이라고 얘기한 것은 이자가 말하는 신인은 우주만물 창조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본인이 삼위일체 하나님 재림 예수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절대 동의를 할 수가 없어요. 거짓말로 감옥에 간 자, 그러한 자를 어떻게 이 우주만물 창조신으로 인정하겠습니까? 그래서 짝퉁신이다 이렇게 규정하는 게 옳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자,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짝퉁 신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여러분들과 좀 다른 게 지구에서 백이십억 광년 떨어진 무슨 궁이라는 데가 있어. 그게 우주를 만든 별이야. 그 별에 우주를 만든 자가 인간의 모습으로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사변 날 때 내가 여기 왔어. 오십 년 일월 일일에 태어났어. 그런데 내가 대통령 나가느라고 나이를 세 살 늘렸지. 자, 대통령 나가기 위하여 나이를 세 살 늘렸다. 이게 가능합니까, 대한민국에서? 저는 제가 해외에 있을 때 이 저 동남아 국가 사람들이 나이를 막 결혼을 하기 위해서 미성년자가 나이를 늘리는 거, 그 서류 위조하는 거 제가 봤거든요. 또 학생들이 유학을 가려고 하면은 나이를 줄여버리는 거예요. 마흔 살인데 뭐 스물다섯 살로 줄이는 거. 예, 그렇게 서류를 위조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또 성적 증명서를 위조하고 졸업 증명서를 위조해서 초등학교를 졸업한 자가 에, 뭐 고등학교, 대학교를 졸업한 자로 위조하는 거는 봤어요, 제가. 그래서 그 동남아 국가에서 보게 되면은 미성년자가 결혼 비자를 받으려고 나이를 늘리는 걸 제가 봤습니다. 네, 그거 보고 아주 충격을 받았는데, 대한민국에서 본인이 오십 년 일월 일일에 태어났는데 대통령 나가느라고 나이를 세 살 늘렸다? 이게 가능한 얘기입니까? 그럼 이 세 살 늘릴 때 어떤 서류를 넣겠어요? 그 서류가 거짓말이다라는 거 아니에요? 거짓말. 그래서 본인은 오십 년 일월 일일에 태어났는데 나이를 세 살 늘렸다. 네. 그래서 에, 대통령 나갈 때 나이, 나이 세 살, 나이가 나이 세 살 모자라서 나이를 늘려서 출마했다?
이게 가능한, 사실은 오십 년 일월 일일 날인데 육이오 사변 날 때 지구에 온 건데, 나는 우리 어머니 처녀 몸에서 나왔지 결혼한 몸에서 나온 게 아니라 우리 어머니 몸에서 내가 영으로 잉태된 거지. 여러분들이 이, 여러분들은 이성결합, 나는 영성결합이에요. 예, 그러면서 내가 본체 화신이니까 내만 신이지 그 외에는 전부 인간들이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 보게 되면은, 에, 이 지금 나무 위키에서도 보면은, 에, 이 짝퉁 신인의 에, 생년월일을 보게 되면은요, 사십칠 년 칠월 십삼일로 이렇게 주민등록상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오십 년 일월 일일 본인 주장 이렇게 나옵니다. 본인 주장. 예, 본인 주장으로 나와요. 본인 주장. 네, 그래서 이게 과연 신뢰할 수 있는 거냐. 예. 그리고 또 문제는 과연 대한민국에서 이, 이 나이를 늘리는 것이 가능하냐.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 내가 원래 이 사십칠 년생인데, 예, 그런데, 에, 뭐 예를 들어서 신고가 잘못됐다, 그런 걸 입증해 가지고 진실을, 에, 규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예, 그래서 예전에 보면 여자들은, 어, 이, 이 출생신고를 늦게 해버리는 겁니다. 뭐 한 살, 에, 늦게. 그런 사람들이 사실 여부를 확인해 가지고 제 나이로 할 수는 있겠죠. 제 나이로. 그런데 이게 아니라 지금 이거는 이, 이 짝퉁신인 같은 경우에는 이거 내용이 뭐냐면은 본인은 원래 오십 년 일월 일일 날 태어났는데, 그런데 대통령에 나가기 위해서 거짓말을 했다라는 얘기죠. 이거는 거짓말로 사십칠 년생으로 나이를 늘려서 출마했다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거짓말로, 에, 행정 업무를 방해한 게 아니냐, 이런 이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또 어떤 문서를 위조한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행정기관이 이걸 받아주죠? 그쵸? 네, 그래서 이거는 이 영상 자료가 있고 이것이 이제 법원 행정처와 정부 행정기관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거 명확하게 밝혀야 된다. 왜냐하면은 이거 대선 세 번 나오고 지금도 뭐 출마한다라고 떠들어대고 있는 자인데 이 자가 이 국민들을 자꾸 교란시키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오십 년 일월 일일생인데 내가 잘못돼서 사십칠 년으로 신고가 됐다. 이걸 바꾸는, 바꿔서 제대로 잡는 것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사실적 서류를 냈고 이거는 행정 업무 방해가 아니라 바로 잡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대통령 나가기 위해서 나이를 늘렸다? 아니, 그것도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라고 하는 자가 거짓말로 행정 업무를 방해했다. 문서를 이거 위조 아니면 불가능하지 않겠나라는 합리적 의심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 에, 이 행정 업무 방해나 문서 위조가 있었는지 대한민국 에, 법원 행정처와 에, 관련 정부기관이 모든 것을 낱낱이 밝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